안녕하세요. 참살이 자연집밥입니다. 오늘은 고구마 줄기 김치를 담겠습니다. 저번에 알배추 물김치하고 양배추 김치 담고 이렇게 조금 남은 거 냉동실에 넣어 놨었는데요. 양념에 맞춰 가지고 조금만 김치 담겠습니다. 한 다발로 사면은 너무 많아 가지고 이렇게 벗겨진 거 구입했습니다. 벗겨진 거를 이렇게 너무 큰 거나 좀 덜 벗겨진 거 있으면은 한번 손질을 해줍니다. 좀 긴 것만 저는 이렇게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데칠 물을 올려놓고 손질하고 있습니다. 서너 번 깨끗이 씻어줍니다. 물기를 좀 빼줍니다. 이렇게 물기 빠지는 동안 혹시라도 이렇게 껍질이 덜 벗겨진 거 있으면 이때 벗기면 좋습니다. 훨씬 더 잘 벗겨집니다. 잘 벗긴다고 해도 이렇게 껍질이 또 나옵니다. 이렇게 물이 빠졌는데요. 이거를 멸치젖, 멸치액젓 아니고 김장 때 끓여놓은 멸치젓입니다. 두 수저에 잠시 간을 해두겠습니다. 파김치에나 고구마줄기 김치에는 김장때 넣는 멸치젓을 넣으면 훨씬 더 맛있습니다. 고구마 줄기가 간이 되는 동안 야채 썰겠습니다. 쪽파 8개 정도 됩니다. 부추가 있으면 부추 넣으면 좋습니다. 양파 중간 크기 절반 넣겠습니다.
파프리카 조금 넣겠습니다. 고추, 양념을 하겠습니다. 야채 넣어줍니다. 매실 2수저 넣습니다. 고춧가루 2수저, 이렇게 양념은 한 공기가 조금 못 됩니다. 멸치젖 한 수저, 소금 3분의 1 수저 넣습니다. 고구마대가 간이 안 들어있기 때문에 약간 양념이 간을 볼 때 간질간질해야 합니다. 이렇게 고구마대 김치가 맛있게 완성이 됐습니다. 진짜 맛있습니다. 여러분들도 맛있게 드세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